안녕하세요. 다카마초 국제교류원 박영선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정말로 어, 성대한 제일회 한일 우정음악회를 열게 돼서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음, 지금 이 음악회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저희들이 마음을 합해서 열심히 연주해가지고요. 앞으로도 그 한국과 일본이 또 맞다, 그리고 다카마츠하고 고려시가 더욱더 우정이 깊어져가지고 어, 많은 분들이 서로 왕래하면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요 바람이 나를 고개로 놓고 간다. 저 하늘에는 여유도 많고 내 가슴에는 눈물도 많다.
그 우리가 이렇게 뭐라고 할까, 무슨 말씀하셨냐면 연주가 문제가 아니라 가다가 쓰러지고 도대체 고령실 어디냐고 왜 이렇게 오냐고 막 그러신 분들 계시고 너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또 이쁘게 한복도 다 준비하고 오셨어요. 지금 여기 다영이가 제 딸인데요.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일본 다카마에 가가지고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 같이 이렇게 학교 빠지고 와서 공부하기 시작해가지고 <laughs> 네, 잘 들어주세요. 만나서 기뻐요. 하게 돼서 정말로 기쁘게 생각합니다. あのさっき実はあの皆さんに。
오늘 이렇게 정말로 너무 멋진 음악회를 열어주신 교장 선생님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특별히 김창완 부시장님 정말 안 오, 어제, 어제부터 정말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한일 우정 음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
사실 日本の外務省の
사백삼 호의 박영선 환우가 어, 일본에서 실은 팔 년째 한국을 알리는 국제교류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요 사천백삼 호에서 입원해 있는 박영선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렇게 너무 많이 환자분들이 모여주시고 우리 보호자분님들 모여주시고 하는데요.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이 음악회가 정말 많은 분들의 협력으로 이루어진 따뜻한 사랑의 음악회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음악회를 통해서 빨리 병이 낫고 또 회복되셔서 가족과 함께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이대 목동병 아마 오늘의 이 행사가 어, 짧은 순간이었지만 음악은 한 시간 좀 남짓했지만 이 영혼의 메아리들은 우리 오신 우리 환자 환우 여러분들, 또 같이 오신 가족 친지 여러분들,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영원히 있기를 어, 소망하는 바입니다.
こういうと今回のこれでもう音楽会終わってしまうけど、皆さんの心の中にずっと音楽会が残るはずです。
어, 뜻깊은 음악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고 또 이렇게 어, 감동의 음악회였습니다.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빨리 회복되고 치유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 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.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